내가 이날을 위해 살아왔구나 싶어요. 그래가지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까? 제가 사실 저번에 한번 라이프를 소개하면서 한 얘기인데 한 번 더 할게요. CU가 미쳤어요. 지금 CU에서 요렇게, 그리고 요거뿐만이 아니라 플레이그라운드의 홉스플래시, 그리고 어메이징의 첫사랑까지 현재 편의점에서 판매 중입니다. 방송 당일까지만 하더라도 이 프리미엄 맥주들을 발주한 CU를 찾는 게 굉장히 힘들었는데요. 방송 그 다음날 CU 앱이 업데이트 되어서 드디어 프리미엄 맥주들을 온라인으로 재고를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방법까지 추가로 설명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포켓CU 앱을 다운받으시고요. 찾고 싶으신 맥주의 이름을 검색합니다. 그러면 그게 나오는데 장바구니에 담으신 다음에 장바구니를 들어가서 위치 설정을 누릅니다. 위치 설정을 누르면 본인 집 주변에 위치한 편의점들의 목록이 뜨는데요. 거기서 재고를 일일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 직접 들르는 것에 비하면 훨씬 쉽기 때문에 이 방법으로 재고를 확인하신 다음에 들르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요 맥주들은 현재 가격이 6,900원이에요. 6,900원. 평소에 4캔 11,000원의 맥주를 구입해오시던 분한테는 굉장히 높은 가격인 건 사실이에요. 2배 이상이죠. 2배 이상. 그래가지고 선뜻 뭐야, 맥주가 뭐 이리 비싸, 그래도 비싸니까 맛있겠지 라고 사신다. 더욱더 혼날 수 있어요. 맥주는 보통 비싸질수록 맛이 많이 약해져요. 예를 들어 뭐 장비질이라던가 그런 거 할 때는 무조건 제일 비싼 거 먼저 사셈, 그게 돈 아끼는 길임, 요런 얘기 하잖아요. 전 적어도 맥주 쪽은 그런 게 해당 안 한다고 봐요. 비싸면 비쌀수록 정말 극마니아층들을 위한 맛이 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요 프리미엄 라인업들 진짜 말도 안 되고 정말 대단한 거라 생각해요. 편의점에서 구할 수 있는 게. 좀 이따 맥주를 설명할 때 다시 얘기하겠지만 진짜 호들갑 개떨만한 맥주예요. 근데 만약 기존의 맥주의 경험이 많지 않다면 섣불리 드시지 마세요. 왜냐면 너무 좋은 맥주야. 진짜 너무 좋은 맥주이기 때문에 경험치가 부족할 때 먹는다면 뭐랄까, 힘 스탯 딸리는데 무기 억지로 끼는 느낌? 뭐 예를 들어 엘든링도 그렇구나. 스탯 딸리면 무기 낄 수는 있는데 전기도 못 쓰고 그 스탯도 제대로 안 나가거든요. 그런 느낌이랄까? 조금 본인 스탯을 올려놓고 그 다음에 이런 맥주들을 도전해야지 진정으로 이 맥주의 맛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우선 편의점 맥주를 아직 덜 떼신 분이라면 먼저 좀 더 저렴하고 좀 더 대중적인 입맛의 편의점 맥주를 먼저 드시고 그 다음에 이 맥주들 드시는 것 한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이렇게 맥주를 세 가지 준비하는데 가장 도수가 낮고 마시기 편안한 요 라이프 먼저 먹으면서 이 세계 편의점 맥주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브가 이제 외관은 압도적 일황 느낌이죠. 이 라이프라는 게 이 크래프트 브로스라고 하는 브루어리에서 만드는 IPA 시리즈고요. 그 사진으로 유명한 라이프랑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그 라이프의 사진들을 매번 다르게 쓰면서 그때마다 매번 다른 맥주를 만드는 IPA 시리즈입니다. 그래서 이름은 라이프인데 모든 시리즈가 맥주가 달라요. 그 점을 우선 아시면 되게 좋고요. 사실상 꾸준함으로만 따진다면 국내에서 가장 뛰어난 퀄리티의 IPA 시리즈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딱 뉴잉글랜드 IPA에 갖춰야 될 모든 거를 다 갖추고 있다고 생각해요.
아, 맛있다. 와씨, 이거 맛 끝에 남는 파인애플 느낌이 되게 좋다. 언제나 이 크브스러운, 딱 먹고 나면 입 뒤쪽에 여기 이쪽에 좀 파인애플 먹고 난 듯한 그런 풍미가 쫙 돌거든요. 요게 너무 좋은 것 같아. 맛까지 참 좋은 것 같아요. 아, 좋은 맥주입니다 진짜. 뉴잉글랜드 IPA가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꼭 한번 짚고 넘어가셔야 되는 맥주입니다. 그리고 이 맥주들이 왜 이렇게 비싸냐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니, 편의점 4캔 만원짜리 맥주들은 4캔 만원인데 얘는 왜 이렇게 비싸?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차원이 다른 거예요. 재료가 훨씬 더 고급 재료를 훨씬 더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당연히 비싼 거예요. 그리고 더 소규모이기도 하고 더 생산량도 적기도 하고 그러니까 가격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건데, 이 맥주뿐만이 아니라 이번에 CU 프리미엄 라인업으로 들어온 모든 맥주들은 제가 분명히 이 얘기는 할 수 있어요. 4캔 만원 라인업으로는 절대 경험할 수 없는 맛이야. 이거는 제가 확실히 얘기할 수 있어요. 4캔 만원짜리로 예를 들어 대체가 되는 맥주가 있어요. 필스너 스타일, 바이젠 스타일, 뭐 wheat beer 스타일 이런 거는 충분히 대체가 된단 말이죠. 싼 걸로도. 근데 이번에 들어온 요 프리미엄 라인업들은 4캔 만원 라인업으로는 죽어도 대체가 안 되는 정말 유니크한 라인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우 너무 비싼데? 라고 생각해도 맥주를 좋아하신다면 분명 한번 드셔보실 만한 가치가 있는 맥주라고 생각해요. 그 전에 본인의 입맛을 알아놓고 마시면 더 좋지만요. 그래서 그렇다! 일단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 맥주로 천천히 넘어갈게요. 어디부터 설명해야 돼? 할 게 너무 많은데? 일단 오케이, 여기부터 할게요. 일단 이 맥주는 임페리얼 스타우트라고 하는 스타일이에요. 스타우트라는 스타일인데 영국에서 저기 러시아 쪽으로 맥주를 수출하는데 수출하는 동안 맥주가 금방금방 썩는 거예요. 워낙 그 길이 머니까. 그래서 맥주를 안 썩게 하려고 좀 더 도수를 높여 만든 흑맥주가 이 스타일의 원류입니다. 그래서 스타우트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기네스 같은 스타일을 연상하면 될 것 같고요. 임페리얼 스타우트라고 하면 그래서 도수가 높은 스타우트예요. 보통 한 8도에서 12도 정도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도수가 9도로 저희가 일반적으로 아는 편의점 맥주 6도만 돼도 엄청 높다라고 하잖아요. 9도 상당히 높죠. 9도짜리 편의점 맥주고요. 이런 임페리얼 스타우트는 기본적으로 초콜릿, 커피, 볶은 보리, 탄내 이런 맛을 지니고 있고요. 굉장히 쓰고 진해요. 맛이 엄청 쓰고 진해요. 그래서 사실 맥주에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한 맥주는 아니지만 제가 얼추 추천해드리는 것들 다 드시고는 무조건 드셔보실 만한 맥주예요. 이게 뭐 싸서 유명하다, 구하기 쉬워서 유명하다 그런 게 아니에요. 미국에서도 개 레전드야. 이거는 미국에서도 레전드로 평가받는 맥주예요. 수많은 맥덕분들의 입문용 맥주가 되어준 맥주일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제가 할 말이 너무 많아서 지금 조금 얼마나 쳐야 될까 생각하고 있는데 진짜 마음 같아서는 이 맥주에 대해서 하루 종일 얘기하고 싶어. 정말 진짜 아무튼 대단한 맥주니까 먹으면서 좀 더 설명할게요. 참고로 여러 맥주들은 도수가 높고 향도 맛이 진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라거 맥주처럼 막 엄청 차갑게 먹고 그냥 캔째로 먹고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진짜. 이거 캔째로 먹기만 해봐요. 제 눈앞에서 바로 방망이 들고 달려갑니다. 이런 맥주는 집에서 가장 예쁜 잔 하나 준비하세요. 와인잔 괜찮아요. 최대한 예쁜 잔을 딱 준비하셔가지고 냉장고에서 꺼내고 한 10분 정도 호들갑 떠세요. 지금 저처럼. 그 다음 드세요. 그때 이제 진짜 맛이 올라옵니다. 오야. 와, 씨, 미쳤다.
야, 이 다크 초콜릿, 커피, 약간의 roasty함이 기분 좋은 홉의 싱그러운 허브, 풀 느낌과 정말 멋지게 어우러졌는데 이런 얘기하면 찐따죠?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쓰고 지네, 쓰고 지네 진짜. 개쓰다. <laughs> 개쓰다 진짜. 엄청 쓰고 이게 지금 신선해가지고 날이 제대로 살아있네. 굉장히 쓰고 그러면서 body는 가벼워요. 요즘 임페리얼 스타우트에 비하면 확실히 가벼운 느낌이고 약간의 단맛도 있고요. 이 끝에는 엄청 진한 에스프레소를 한 입 먹은 느낌이랄까? 짜르르 딱 치고 들어옵니다. 그 강한 쓴맛이. 맞아요. 사실 입문용으로는 되게 세요. 입문용으로는 진짜 센 맥주고 이 맥주가 모든 임스의 매력을 갖추고 있다고도 생각 안 해요. 하지만 반대로 얘기할게요. 모든 임스는 이 맥주에서 시작됐어요. 거의 임스계의 아버지 같은 녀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다만 제 유튜브를 계속 봐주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저랑 혀 동기화가 되지 않았습니까? 먹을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스타우트는 저는 안주 정말 안 추천드려요. 그러니까 초콜릿이랑 어울릴 수도 있긴 한데 은근히 초콜릿이랑 임스가 안 어울릴 때가 많아. 그 단맛끼리 막 충돌할 때가 있거든요. 올라프가 단 임스는 아니지만. 그래서 그냥 이렇게 드세요. 맥주 째로 먹어도 맛있어요. 안주가 필요 없어요. 공기 안주. 아우, 맛있다. 너무 급하게 먹었나? 임스를? 아, 또 근데 또 많은 분들이 봐주시니까 이 똥꼬쇼는 계속돼야 하는데. 그럼 일단 여기 두고 좀 이따 다시 먹고 흑백을 빨리 리뷰해서 일단 오늘 숙제를 끝낼게요. 이게 편의점에 들어와 세 번째 맥주인 플레이그라운드의 흑백입니다. 플레이그라운드 브루어리 같은 경우는 한국 일산 쪽에 위치한 브루어리고요. 편의점 쪽으로도 납품 많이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인지도는 갖추고 있는 브루어리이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좋은 맥주를 만들어요. 그러니까 막 한국 최고의 맥주를 만들지는 않지만 여전히 좋은 퀄리티의 맥주를 만든다고 생각하고요. 그 중에서도 이 흑백은 진짜 플레이그라운드의 역작 하나를 뽑으라면 무조건 뽑을 수 있는 맥주인 것 같아요. 스타일은 이제 임페리얼 스타우트라고 하는 스타일로 도수가 높은 흑맥주이고요. 얘는 도수가 무려 무려 10도짜리 맥주이고요. 캐니빌은 5월 27일로 상당히 신선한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이 맥주 역시 이제 다른 CU의 프리미엄 맥주와 마찬가지로 6,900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10도짜리 맥주를 6,900원에 먹는다. <laughs> 와, 진짜. 아니, 그러니까 분명 누군가는 이 맥주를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계속하는 얘기지만 요런 맥주는 여러분들이 이 가격 아래로는 절대 못 먹는 맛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맥주에 관심 있고 나는 좀 더 진한 맛의 맥주를 선호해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도전해 보실 만한 맥주라고 생각하고요. 먹으면서 좀 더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흑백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적인 임페리얼 스타우트, 그러니까 이제 요런 거랑은 다르게 커피가 들어갔어요. 커피. 정확히 이제 뒤에 봅시다. 과테말라, 온두라스, 콜롬비아 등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blended 커피랑 카카오 nibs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좀 더 그런 걸로 풍부한 향을 끌어낸 것 같은데 먹어보죠.
야, 진짜 풍부한 커피향이 느껴지네요. 앞서 올드 라스푸틴 같은 경우는 좀 더 홉향, 그러니까 약간 좀 싱그러운 풀 느낌이 풍부한데, 그런 거에 비해서 얘는 완전 그냥 커피 one tool, 커피로 그냥 쫙 들어가고 주변이 이제 요 카카오 nibs로 좀 채워준 느낌? 아주 풍부합니다. 야, 되게 맛있는데? 흑백 이렇게 맛있었나? 아니, 전에도 맛있었던 게 기억이 나는데, 야, 진짜 상당하다. 이렇게 맛있다고? 향에서 살짝 잡미가 있긴 하거든요, 솔직히 약간. 근데 이 정도는 저는 솔직히 대부분 있는 거라 생각하고, 야, 맛이 진짜 훌륭한데? 흑맥주는 쓰지 않나요? 맞습니다. 굉장히 써요. 진한 에스프레소를 한 잔 내려먹는 느낌인데, 저는 그래서 이런 스타우트랑 커피가 정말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왜냐? 예를 들어 이런 올드 라스푸틴 같은 스타우트가 쓰면 어이구 맥주가 왜 이렇게 써? 이렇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이런 커피가 들어간 맥주가 쓰다? 그럼 사람들이 자연스레 받아들여. 아, 커피가 들어갔으니까 커피랑 같은 맛이 나네. 이런 식으로 좀 더 몸이 받아들여지거든요, 자연스럽게. 저는 그래가지고 정말 훌륭한 조합이라 생각해. 그리고 얘도 그런 식으로 느껴져요. 분명 쓴데 이 에스프레소처럼 느껴져가지고, 아, 커피 들어갔으니까 커피 같네? 이런 식으로 좀 위안이 된달까요, 정신적으로. 좋은 조합인 것 같아요. 단맛도 꽤 있고요, 쓴맛도 꽤 있고, 아, 과격하다. 진짜 과격한 맛이다. 내가 이날을 위해 살았구나 싶어요. 그동안 개 같은 콜라보레이션만 한, 라벨이 그냥 광고판으로 쓰던, 브루어리는 1도 상관없는, 대중성만 신경 쓴 그런 맥주들이 아니라 이게 진짜 맥주인 거야. 이 정도가 진짜 맥주인 거야. 근데 이런 맥주를 볼 수 있다는 게 저는 솔직히 너무 기뻐요. 진짜 너무 기뻐요. 뭐 당연히 아직 많은 편의점에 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한번 시도해보는 거잖아. 그것만으로도 난 위대하다고 생각해, 진짜. 이거는 정말 전 세계 어떤 편의점에서도 안 파는 맥주예요, 정말. 제가 미국에서도 정말 많은 샵들을 돌아다녔고, 일본도 갔고, 유럽도 갔고, 뭐 대만도 갔고, 홍콩도 갔고 갔지만 이거는 말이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솔직히 CU 미친놈들 같아요. 너희들 망할걸? 이런 거 해가지고 맥주 쓴맛만 보고 망할걸? 근데 일단 했잖아. 맥주 유튜버 입장에서 칭찬해주고 싶어요, 진짜. 야, 근데 감격스럽습니다, 정말로. 이 맥주가 맛있지만 그것뿐만이 아니라 오늘 제가 리뷰에는 준비 못한 첫사랑 그리고 홉스플래시도 편의점에 들어갈 수준의 맥주가 아니에요, 정말로. 그래서 절대 안 아까운 가격을 생각하고 한번 드셔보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이상 명품맥덕이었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CU 들어와서 찾다가 민망했어. <laughs> 근데 그런 분 계셔, 그런 분 계셔. 저도 저번에 맥주 찾는다고 편의점 거의 10군데 돌아다녔는데 아시죠? 나올 때 내가 뭐 찾는 거 들어가려고 갔는데 내가 찾는 게 없어. 그냥 맨손으로 나와야 되는데 맨손으로 나올 때 개눈치 보이잖아요? 진짜 거의 이렇게 나와야 돼. 저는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고 그냥 우연히 들어왔다 우연히 나가는 겁니다. 제 주머니와 손을 보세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laughs> 이러면서 나가는데 모르겠네. 알바 입장에서 별로 신경 안 쓰려나? 알바 하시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잘 모르겠네. 괜히 내가 찔려가지고 이 승자의 포즈하면서 나간다니까. 더 좋아해요? 그럼 다행이고. 괜히 신경 쓰. 괜히.